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37편은 아마도 추측되어지기는 이 내용을 볼 때 다윗이 아주 많이 인생을 많이 산 후에 얻어낸 결론 같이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윗의 생애를 알다시피 많은 경험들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좋은 경험일 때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힘든 경험이었고 어려운 경험이었죠. 사무엘에 의해서 다윗이 기름을 부음 받은 이후에 그가 골리앗을 죽이고 사울왕의 사위가 되는 것까지 나아갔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을 죽였을 때 다윗은 만만을 죽였더라고 모두가 칭송할 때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의 그 앞날은 활짝 열린 듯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그 다음은 그렇지 않았죠. 너무나 비참한 인생으로 오랫동안 힘들게 살게 됩니다. 그 삶의 경험 속에서 그는 얼마나 많은 유혹을 받았고 또한 원망도 했고 절망도 하기도 했겠지 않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몰락할 수도 있나, 또한 그것도 자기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오해받아서 억울하게 당한 일들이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을 우리가 보아서 알듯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 의지하는 법을 깨닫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또한 그가 왕으로서 자리 잡은 후에도 여러 가지 실수를 범했는데 그 실수를 통해서 그가 얻은 결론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게 오늘 본문 속에 여실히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예. 또 8절을 보게 되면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자기 속을 스스로 태우지 말라는 겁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왜냐하면 세상에는 불의한 방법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도리어 법을 지키고 올바르게 행하는 것이 손해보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시기한다는 것은 저 사람들 왜 이렇게 잘 되는가라고, 어떻게 불의를 행하는데도 저렇게 좋은 세상의 결과를 얻는가라고 그런 것들 때문에 시험 들지 말라는 겁니다.
시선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말합니다. 3절 함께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예. 또 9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니 여호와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그런 것들 때문에 시험 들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은 어디로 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얻느냐, 또는 얼마나 적게 헌신하고 수고하고 많은 것을 거두느냐, 이런 것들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가 살펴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오직 판단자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선을 행하는 자나 악을 행하는 자나 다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절을 보게 되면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누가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판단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세상에 얼마나 많은 것을 얻고 이익을 얻고 편안하게 사느냐가 아니라 결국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삶의 기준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살고 못 살고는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이 얻느냐, 누리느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판단되어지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아까 9절 읽었지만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조금 의문이 다가옵니다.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땅의 개념이잖아요. 부동산의 개념, 거주지의 개념. 그런데요, 이것은 오늘날의 이해로 보아서는 안 되고 당시의 이해를 봐야 됩니다. 물론 실제로 그렇진 않은 경우가 많았지만 당시는 왕국시대입니다. 왕국시대라는 것은 그 나라의 땅의 소유주가 실제로 누구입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물론 귀족들의 대지주들의 소유이겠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그 나라의 땅은 누구의 소유죠? 왕의 소유란 말이에요. 그게 왕국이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땅은요, 엄밀히 말하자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함께하심, 인도하심이라는 것이죠. 즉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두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우리에게 좋은 표현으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하나님의 땅이니까, 왕의 땅이니까 왕이 열심히 지키듯이 하나님의 땅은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10절 함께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17절입니다. 죄송합니다. 17절입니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예. 누가 붙드셔요? 하나님께서. 악인은 넘어짐이 실족함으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의인의 넘어짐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경험이라 은혜라는 것이죠. 일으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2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복을 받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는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예. 주의 복을 받는 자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자들은 그게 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 또한 일으켜 주심과 붙들어 주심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저주예요. 하나님 안 믿는 게 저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게 저주입니다. 또 24절에 함께 23절과 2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넘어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엎드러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되느냐? 3절부터 이렇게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예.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걸으며, 이게 아마 적합한 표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걸음을 아시는 분입니다. 항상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떻게 돼요? 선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 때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안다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무도 안 보면 우리는 때로는 불의를 행할 수도 있습니다. 행하기도 하죠. 아무도 안 보는데 어때? 라는 식으로. 근데 누군가 보고 있으면 어때요? 조심하고 살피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항상 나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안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는다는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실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러한 것과 같이 나도 그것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에 응답이 없어도, 때로는 불의한 자들의 득세함을 보면서도 불구하고 내가 손해보는 삶의 자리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께서 또한 응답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합니다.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라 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의해서 결정되어진다라는 것, 우리의 또한 상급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다는 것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실 정도로 아무런 자격 없고 또한 너무나 죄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사랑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건 무슨 뜻입니까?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다윗이 사울왕을 두 번씩이나 죽을 기회가 있었죠. 진짜 죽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 번에 모든 그동안의 고생과 모든 역학관계를 끝낼 수 있는 그러한 절호의 기회가 두 번씩이나 다가왔습니다. 이것만 행하면, 이대로만 눈앞에 보이는 일을 행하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 있는 고생하는 사람들이 그 고생이 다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라는 것입니다. 다윗이라고 안 끝내고 싶겠습니까? 모른 척하고 자기 부하한테 시켜도 됩니다. 내가 못하겠다. 내 대신 누군가가 해주기를 눈빛만 해도 되는 것이거든요. 나는 뒤돌아 있겠다. 근데 그렇게 안 하지. 도리어 다 말리잖아요. 부하들이 얼마나 다윗을 욕했겠습니까? 얼마나 의심했겠습니까? 눈앞에 들어온 기회도 놓쳐버리는 용기 없는 자라고 어리석은 자라고 얼마나 의심했겠습니까? 원망도 했겠죠. 그런데 그는 어떻게 해요? 자기의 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했다라는 거죠. 맡겼다라는 거예요. 맡겼다라는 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자기 뜻과 합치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뜻과 다르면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붙들고, 이게 아니에요. 온전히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이런 순간들이 얼마나 많이 다가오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죠. 맡긴다는 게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를 이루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게 되는 거잖아요. 땅을 차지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6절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내가 무슨 빛이 되겠습니까? 내가 밝게 빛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빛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 나의 삶을 통해서 정화같이 또한 빛같이 밝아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은 이것들을 자세히 풀어가는 내용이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분노할 일들이 생기고 답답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 분노하지 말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답답해하지 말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그러나 그 분노가 나를 사르지 아니하도록, 또한 내 영혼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마음이 가고 시선이 가도록 조금도 틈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이 되라는 것이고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라는 것입니다. 폭풍 속에서 갈릴리 바다에서 주님을 만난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때 그가 물 위를 걸었던 것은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물 위를 걷다가도 그만 빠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왜요? 믿음이 적었기 때문에. 믿음이 적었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주님께 시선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풍랑과 비바람, 파도에 시선을 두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시기하고, 또한 거기에 분노하고 불평하고, 거기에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럼 물론 악한 일에 대해서 분명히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불의한 일에 대해서 또한 안타까워 분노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부터 잠시라도 시선이 마음이 떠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훈련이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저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왜 이러셨을까? 이 안에서 하나님께 뜻이 무엇일까? 나에게 무엇을 행하기를 원하시는가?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는가? 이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의 성실을 먹어서 먹을 거리로 삼는, 항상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십니다. 정오의 빛같이 밝게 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비춰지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또한 우리로 하여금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는 여호와께서 나와 항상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놓치지 말게 하여 주시고 기억하게 해 주시고 붙들게 해 주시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세상의 여러 가지 불의한 모습들과 그들의 또한 그 불의로 말미암아 평안하게 살고 더 풍요롭게 살고 억울한 이들이 생기는 일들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분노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나도 모르게 물들어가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분노하는데 내 삶의 방향은 점점 그리로 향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세상은 그런 것이다 라고 포기하기도 하고 그런 것 삶의 자리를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난 생각과 길을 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이 말씀으로 분명하게 다시 한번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에 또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의 삶을 온전히 나아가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인생의 기쁨과 확신을 느끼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